아빠, 여자들 가슴 왜 털이 안 나요?
왜 그래 또? <laughs> 야, 너 그걸 지금 말이라고 말을 하냐?
왜요?
여자들 가슴에 왜 털이 안 나냐고?
네.
너 임마 음식에 털 나는 거 봤냐? 야, 근데 이천이 년 이제 월드컵이 다가오잖아.
네. 아, 왔어요, 이제. 예.
온 국민이 힘을 합쳐서 질서 있고 친절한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.
그럼요.
네, 그런데 축구란 게 원래 섹스하고 공통점이 많습니다.
예. 예. 아이, 잘 나가다 왜 또 섹스가 왜 나오고 그러니?
아니, 영미 씨나 나나 우리는 거시기 얘기하면 뭐 할 거 있어 다른 거?
아니, 무슨, 뭐, 뭐. 그, 거시기는 참 들어도 좋고 해도 좋아. 아, 아.
아, 그? 아, <laughs> 예.
어, 근데 그 섹스하고 저 축구하고 같은 점이 뭐요?
그걸 또 내가 삼 년 연구했지.
그랬어요? 어.
축구하고 섹스의 공통점이 첫째, 선수 간의 호흡이 맞아야 된다.
첫째, 그러, 그러지, 그러지.
아, 맞아. 둘째, 체력과 정신력이 좋아야 하고 테크닉이 좋아야 된다.
둘째, 어, 그, 그거야, 그거야, 그거야.
어. 그 다음 중요한 게 있어.
중요한 거.
축구나 섹스나 넣는데 목적이 있다.
어, 오, 오케바리, 오케바리, 오야,
오케이, 바로. 어, 예. 네. 그 다음에 넣는 순간에 함성이 터져 나온다.
어, 어, 그라지, 그라지, 어우, 야, 어, 오야, oh yes,
어떻게, 어떻게 나와? 어?
어, 어,
또 있어. 철없는 사람들은 골목에서도 한다.
어, 그러지, 말대, 말대, <laughs> 말대.
아, 맞아? 맞아요? 뭘 맞아? 또 있어.
또 있어.
<laughs> 하는 거보다 구경하는 걸 더 좋아하는 솜이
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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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진짜 그렇더라.
또 있어.
또 있어?
원정 경기도 있다.
그러지, 그러지, 그러지.
예, 섹스도 여기서 하고 저기서도 하고 축구도 여기서 하고 필리핀도 가고.
돌아다니면서 하나. <laughs> 어, 그런데, 네.
네. 그런데 <laughs> 축구나 섹스나 오래 하면 지친다.
지,
축구는 축구는 지칠 때 하지만 섹스는 지칠 때 어떡하냐?
축구는, 어. 에이, <laughs> 지쳐 맞나봐. <laughs> 또 있어?
또 있어. 네.
예.
선수를 교체하면 더 잘한다.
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
좋다.
좋아.
네.
야, 무지 좋다.
아.
선수 바꿔.
야, 근데 너 왜 거품을 품냐?
야, 바꿔줘, 선수.
왜 눈이 뒤집어졌어?
선수 바뀌니까.
아, 선수 바뀌니까 또 있다.
<laughs> 또 있어요?
아마추어보다 프로가 하는 게 더 재밌다.
어.
말이 돼요? 네. 그렇습니다. 뭐 <laughs> 자, 월드컵 하는 나라에서 그거 월드컵 대회 있으면 재밌을 거야.
예. 난리 날 거야.
아, 대단하지.
예.
그런데 여러분들 옛말에요, 옷깃이 싹 스치면 인연이라고 했습니다.
예. 어, 그렇습니다. 그렇죠.
네.
근데 이 속옷이 스치면 연인이라고 그래요.
어? 뭔 소리야?
어? 속옷이 스, 스치면 이게 연인이라니까.
어, 말 되네요. 그 거꾸로 하면 뜻이 묘한데, 근데 여자들이 외모에 신경을 많이 쓰는데 말이죠.
네.
외모가 중요합니까? 마음이 중요합니까?
아이고, 다 둘 다 다 중요하죠.
네.
그렇지만 신께서는 다 주시질 않는 것 같아요.
그래요.
저같이 특혜를 받은 사람 말고.
야!
에이.
저는 뭐 생긴 대로 삽니다. 외모는 이렇지만 마음 하나 의지하고 그냥 삽니다.
아, 근데요, 연애할 때는 외모가 중요하지만 그래도 살다 보면은 마음이 더 중요한 거 아니에요? 그죠?
그래도요, 부부 동반해서 모임에 갈 때는요, 외모가 좀 받쳐줘야 되잖아요.
에이, 받쳐주긴 하지만 그래도 대화할 때는 마음이 중요하다는 걸 느낀다고요.
그렇습니다. 근데 이세를 낳고 보니까 외모가 정말 중요해요.
에이, 그래도 <laughs> 나이가 들고 나니까 다 소용없더라고요.
예.
외모가 무슨 소용있어. 그저 마음이 최고다.
그렇지.
이, 이거지. 예.
그러면요, 내가 뭐 키 짧다고 다른 것도 짧은가? 아이, 근데요,
예. 왜, 어머, 어머. 오빠 난리 난.
아, 저 아줌마 나보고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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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벗어봐, 벗어봐 그래요. 나와 대박, 대박.